Heart to heart and head to head, here is everything I never said. Lay me down and I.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셨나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얼마 전 도도튜브 영상에서 다룬 올해 출시를 검토 중인 초대형 풀사이즈 SUV인 쉐보레 타호와 포드 익스페디션의 둘의 장단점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두 녀석은 큰 차량을 선호하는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크기 면에서는 합격점 그 이상이죠. 타호의 전장은 5451mm, 전폭은 2058mm, 전고는 1927mm, 휠베이스는 3071mm입니다. 그에 맞서는 포드의 익스페디션은 short body 모델은 전장이 5330mm, 전폭은 2123mm, 전고는 1935mm, 휠베이스는 3111mm입니다. 전장은 타호가 21mm 더 길고 전폭은 익스페디션이 65mm 더 넓습니다. 전고 역시 익스페디션이 8mm 더 높죠. 실내 공간의 척도인 휠베이스도 익스페디션이 40mm 더 깁니다. 전장 빼고는 익스페디션이 타호에게 근소하게 앞서고 있는데요. 물론 포드 익스페디션 long body 모델도 가능성은 열려있죠. 하지만 타호의 경우는 long body 모델인 서버번은 국내 출시가 어렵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포드 익스페디션의 long body 전장은 5636mm, 전폭은 2123mm, 전고는 1945mm, 휠베이스는 무려 3342mm에 해당됩니다. 결국 둘 다 5m가 훌쩍 넘는 전장과 3m가 넘는 휠베이스로 이미 국내 다른 SUV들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한 수준이라 무의미한 수치 비교이겠지만 그래도 두 차종을 유심 깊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이러한 차이 역시 차량을 선택하는 데 큰 요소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대형 SUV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3열의 공간성일 텐데요. 익스페디션이 휠베이스는 40mm나 더 길기에 확실히 3열의 공간성은 우위가 있을 듯 싶은데요. 타호를 미국에서 타보신 분들은 3열이 생각보다 성인이 앉기에 좀 불편했다라는 이야기들을 종종 하고 계십니다. 이를 의식했는지 신형 쉐보레 타호 역시 이전 모델 대비 신형에서 3열의 무릎 공간을 더욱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frame body를 적용했는데 커진 차체 덕분에 30% 확대된 동급 최대 공간을 확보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기존 대비 254mm 늘어난 886mm에 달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실제로 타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신형 타호로는 익스페디션보다 3열이 좀 더 나은 것 같아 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풀사이즈 SUV의 필수사항 중 트렁크 적재 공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트렁크 용량에서는 익스페디션이 3열 시트를 펼친 상태에서 540리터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2열, 3열 시트까지 모두 접으면 최대 적재 공간은 2962리터로 웬만한 작은 냉장고도 실을 수 있겠네요. 타호는 어떨까요? 기본 트렁크 용량은 722리터이고요. 2열 시트까지 접으면 최대 적재 공간은 3454리터로 트렁크 적재 공간에 있어서는 타호의 승입니다. 그리고 타호의 rear glass door만 개별적으로 오픈 가능한 glass rear hatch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작은 크기의 짐이나 소지품을 tailgate 전체를 오픈할 필요 없이 손쉽게 트렁크에 넣을 수 있다는 이점도 있겠네요. 외관만 놓고 본다면 점포카 휠베이스 면에서 미세하게 앞서는 익스페디션이 타호보다는 좀 더 안정적이고 웅장해 보일 수는 있겠는데요. 외관에서 두 차종 다 full-size SUV를 느낄 수 있는 각을 살린 디자인이죠. 차량에 적용된 그릴이나 헤드램프, 범퍼 등 뭐 하나 각지지 않은 게 없는데요. 하지만 디테일한 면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고는 있습니다. 우선 익스페디션의 전면 디자인은 이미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익숙한 익스플로러의 모습이 유사하게 재현되어 있죠. 그릴에서는 어떠한 기교도 없이 강인함만이 느껴지는 일직선 형태의 가로바 모습과 그릴과 하나의 느낌이 드는 헤드램프를 감싸듯이 디귿자 모양의 주간주행 등이 한 번 더 강인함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 안개등 디자인 역시 마치 쌍둥이같이 상단의 주간주행등 모양의 크롬 가니쉬가 디자인되어 멀리서 보면 헤드램프가 마치 4개처럼 느껴지기도 하겠네요. 타호는 어떨까요? 우선 외관에서 그릴의 차이는 비율은 익스페디션보다 좀 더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익스페디션과 달리 헤드램프는 상단에 그리고 그 아래 주간주행 등이 디귿자로 같지만 방향이 좀 다르네요. 익스페디션은 안쪽으로, 타호는 바깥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타호의 안개등은 별도로 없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 에어 인테이크가 자리 잡고 있네요. 그리고 각진 디자인은 유사하지만 각진 디자인의 기교는 타호가 좀 더 많이 부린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그릴 외곽 디자인만 봐도 익스페디션은 그냥 쭉쭉 뻗은 일직선이지만 타호는 여기서 한번 꺾고 범퍼 쪽에서도 세부적인 각을 살렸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익스페디션은 전형적인 정통 아메리카 스타일의 느낌이고 타호는 정통 아메리칸 스타일을 좀 현대적으로 해석한 느낌이 들죠. 타호의 전면이 좀 더 젊고 세련된 느낌이 드는 이유도 아마 이런 이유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측면의 모습에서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 우선 타호의 경우는 팰리세이드의 느낌이 어느 정도는 있죠. C필러의 두께가 상당히 두꺼우면서 3열창의 모습이 팰리세이드와 거의 유사해 보이기도 합니다. 3m가 넘는 휠베이스 또한 차체의 안정감을 주는 요소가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강인해 보이는 측면의 모습이죠. 포드의 익스페디션은 어떨까요? 거의 유사해 보이죠? 하지만 몇 가지 다른 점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우선 전면의 프론트 측면의 모습이 익스페디션은 범퍼 쪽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그릴과 보닛이 사선으로 뉘어져 있는 반면 타호의 경우는 거의 수직으로 프론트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다소 타호 쪽이 BMW X 시리즈가 연상되는 전면의 front 측면의 모습이죠. 그리고 wheel house 역시 익스페디션은 동그란 아치형을 그리고 있는 반면 타호는 둥그스름하지만 약간의 각진 사각형의 모습으로 좀 더 오프로드형 SUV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익스페디션은 좀 더 도심형에 가깝고 타호는 오프로드 느낌이 있는 느낌인 거죠. C pillar의 모습도 차이가 나는데요. 익스페디션은 정말 정직하게 일직선의 모습이라면 타호는 위쪽은 얇고 아래쪽은 좀 넓어 마치 상어 지느러미가 연상되는 느낌을 주고 있죠. 카니발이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3열 윈도우의 모습도 익스페디션은 좀 더 네모나게 반듯한 느낌이 나고 타호는 각이 좀 더 나있는 3열의 윈도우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익스페디션은 길쭉길쭉하고 세련되게 빠진 정장 슈트를 입은 도시 신사의 느낌이라면 타호는 익스페디션보다는 짧아 보이지만 근육질의 운동선수가 정장을 차려입은 듯한 bold한 느낌이 더 느껴지죠. 리어의 모습에서는 더욱더 차이가 느껴지는데요. 익스페디션은 정말 2022년 full change가 필요하긴 한 것 같습니다. 타호랑 비교해도 디자인에서 연식 차이가 좀 나아 보이긴 하죠. 세로형의 tail lamp는 같지만 세부적인 디자인에서 타호는 그냥 세로형의 네모 반듯한 모습이라면 타호는 tail lamp 안에 디테일한 디자인이 쉐보레 엠블럼을 반으로 쪼개서 양쪽에 나누어 붙여놓은 듯한 디자인인데 약간 볼보의 토로망치가 연상되는 세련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머플러 tip 역시 익스페디션은 가솔린 차량임에도 hidden 타입이죠. Skid plate만 너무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 반면에 타호는 twin dual 머플러 tip이 장착되고 그 위로 reflector가 엣지를 주어 익스페디션보다는 확실히 최신 차량 같다는 인식을 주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참고로 tail lamp를 이어주는 느낌의 크롬 garnish가 좀 old해 보이는 느낌을 더해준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타호의 경우는 국내 도입이 된다면 아마도 3.0 디젤 모델과 5.3 가솔린 모델이 유력한데요. 국내 주력은 3.0 디젤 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익스페디션은 3.5 가솔린 모델 한 trim만 존재하죠. 대형 SUV 특성상 연비 문제도 있기에 디젤을 선호할 수 있다는 면에서는 타호가 좀 더 유리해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힘에 있어서 타호의 3.0 디젤은 277마력, 최대 토크 63.6을 나타내지만 익스페디션은 3.5 에코부스터 V6 가솔린이 375마력, 최대 토크 65로 익스페디션의 힘이 확연하게 느껴지는 대목이죠. 거기다 포드 익스페디션은 상위 trim인 플래티넘에서는 400마력에 가까운 엔진 옵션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타호의 5.3 가솔린으로 가도 355마력, 최대 토크 53으로 downsizing한 3.5 익스페디션 가솔린 차량의 힘이 앞서고 있습니다. 둘 다 후륜구동의 변속기는 10단 자동 변속기를 채택하고 있고요. 전자식 변속기는 현대 기아 자동차의 차이처럼 타호는 버튼식이고 익스페디션은 다이얼식 전자변속기의 차이가 있네요.
그럼 이런 대형 풀사이즈 SUV의 연비는 어떨지 궁금하실 텐데요. 3.0 두라맥스 터보 디젤 엔진의 타호의 경우는 고속 11.9km, 도심 8.9km, 복합 연비 10.2km를 나타냅니다. 풀사이즈 SUV 치고는 나름 선방한 연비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반면 에코부스터 V6 가솔린 엔진인 익스페디션은 고속 9.8km, 도심 6.8km, 복합 연비 7.6km를 나타내고 있죠. 역시 가솔린은 연비 면에서는 아쉬울 수밖에는 없습니다. 더욱이 이렇게 풀사이즈 SUV로서는 말이죠. 차량 유지비 면에서는 타호가 좀 더 앞선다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차량의 정숙성 면에서는 가솔린인 익스페디션이 우세하겠지만요. 옵션 사항은 어떨까요? 익스페디션은 스마트 무선 충전, 충돌 방지 시스템, around view, 지능 적응 시스템, rain sensing 와이퍼, 핸즈프리 lift gate, 8인치 디스플레이, 운전석 메모리, 크루즈 컨트롤, 원격 시동, ambient light, auto high beam, 자동 긴급 제동 및 경고, 트레일러 견인 모니터 등이 있습니다. 타호의 경우는 HUD, around view, 전동 side step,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보행자 경고, 사각지대 경고, 차선 이탈 경고, easy folding seat, 스마트폰 무선 충전, 트레일러 견인 가이드, 인포테인먼트 무선 업데이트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둘 다 국내 출시 옵션 사양은 공개되지 않았기에 앞서 말씀드린 옵션은 크게 의미는 없지만 국내는 거의 풀옵션 사양들이 적용되지 않을까 싶네요. 가격 역시 아직 국내 출시 가격이 공개되지 않았기에 미국 현지 가격만 놓고 비교한다면 포드 익스페디션은 short body 기준으로 52,180달러부터 73,935달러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쉐보레 타호는 50,295달러부터 최상위 63,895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죠. 엔트리 시작가만 놓고 보면 비슷하지만 최상위에서는 포드 익스페디션이 조금 더 위에 있습니다. 최상위 가격이 중요한 게 국내 출시에는 국내 소비자들의 옵션 풍부 선호 사양을 반영해서 옵션이 깡통인 entry trim은 거의 출시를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최상위 trim이나 풀옵션 trim이 국내에 출시하는 것이기에 예상 가격을 추측할 때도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드 익스페디션의 short body에 8천만 원대의 단일 trim만 들어올지 모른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도 하네요. 그렇다면 타호 역시 트래버스 레드라인이 5,500만원 정도 선이니까요. 윗형인 타호는 6천 정도 중반에 주력 trim을 잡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물론 시작 trim은 5천만 원대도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끝으로 두 차종의 출시 시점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포드의 익스페디션의 경우는 올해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잡고 있다는 것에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타호의 경우는 올해 출시를 계획하고 검토까지 마친 상태였던 것은 팩트인 것 같은데요. 다만 코로나 여파로 국내 출시를 연기하는 쪽도 무게가 실리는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한국 쉐보레 측에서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은 게 아니기에 2021년일지 2022년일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도도튜브 개인적인 생각은 포드의 익스페디션의 올해 국내 판매 성적이 쉐보레 타호의 출시 시점을 결정짓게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오늘은 풀사이즈 SUV들의 국내 공습이 시작이 본격화되면서 가장 주목받는 포드의 익스페디션과 쉐보레 타호에 대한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국내 수입이 기대되는 대형 SUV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 Ooh. You value how I'm feeling. How do you have so much time? Been searching for a reason for why you'd love a chip design. Aren't you listening to me now? Screamed all my secrets, why don't you leave then? Ooh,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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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ever tell me that I owe you. Don't you need to refuel? The safety when I hold you, you know exactly what to do. Did you fall out of the heavens or crawl up from under? I can't help but wonder. Ooh, oh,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